그렇게 멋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은 아니고요. 그냥 간결한 편인 것 같아요. 네, 간결한 라이프 스타일 가지고 있고 모든 면에서. 굉장히 정적인 사람이어서요. 사실 요리하는 게 취미였는데 이제 일로 하고 있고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책을 읽게 되는데 취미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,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. 보이는 플레이트 같은 것도 굉장히 kinfolk 스타일로 소박하게 담을 수 있을 것 같고 좋네요. 뭐 샐러드를 포함한 비건 요리 같은 거 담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요새 트렌드이기도 하고요. 네, 라이프스타일 관련된 제품들 봤을 때 같은 지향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, 네, 비건 요리 요새 조금 젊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많이 주잖아요. 뭐 이게 음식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운동적인 면도 있는 거니까, 네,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좀 잘 어울리는 브랜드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니요, 뭐 다시 그냥 요리 쪽으로 간 것 같아요. 비건 요리 아까 얘기 나왔었는데 뭐 또 약간 꽂혀 있어서, 네, 유제품이나 이런 것들 전혀 쓰지 않는 비건 요리, 좀 투박한 요리들, rustic한 것들을 지금 머릿속에서 많이 그리고 있는데 그런 비건 레시피에 빠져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화려하게 드러나는 것보다는, 네, 뭐라 그럴까요? 점잖기도 하고 좀 부드러운 느낌의 옷들을 선호하는 편인데 오늘 입었던 게 그런 것 같습니다. 좋은 것 같아요. 네, 사실은 조금 일찍 찍었으면 <laughs> 헬싱키 갈 때 입고 갔으면 딱 좋았을 그건데, 네, 뭐 가볍게 집에서 일할 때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사실 속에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남자들 까칠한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네, 포근한 느낌의 옷이기 때문에 조금 폭신폭신한, 네, 솜사탕 같은 기분도 들었고요. 아니면은 뭐 폭신한 시폰 케이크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. 딱히 패션 아이템은 없고요. 네, 그냥 일상복을 입는데 안경 좋아해서 안경으로 코디하는 편입니다. 그 안경테로 분위기를 조금 바꿔주는 것도 재밌더라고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옷에 맞춰 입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기분에 따라 바꾸기도 하고. 오늘 갖고 온 책은 저거죠. 밤이 선생이다라는 황현산 선생님 산문집인데 돌아가신 지 이제 일주기가 됐죠. 제가 처음 뵙고 선생님한테 사인받은 책이어서 굉장히 애착이 있는 책입니다. 그래서 갖고 왔어요.